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 우하하하하하 우하하하하 우하하하하. 안녕. 행복한 크리스마스. Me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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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rry는 기쁨, 크리스마스는 날이거든. 그래서 미리 기쁜 크리스마스 잘 준비하세요. 마음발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복도 마음으로 들어갈 때 준비된 사람들한테는. 그리고 딱 준비를 하고 항상 준비하는 자세로다가 살아야지. 천국도 준비를 해야지. 열 처녀 비유도 있잖아요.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했는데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를 안 했어. 근데 예수님 딱 오신 거야. 근데 오셨는데 막 준비 안 된 사람들이 빌려달라고 막 그러는데 다섯 처녀가 빌려줬어요. 안 빌리면 빌려줄 게 없어요. 지 거만 준비했지 너가 준비하라. 다 자기 복으로 사는 거고, 자기 복 그래서 10분지는 하나님 거라 그러고, 그리고 반은 내게 아니라고 생각해. 반은 그 시기인데 그 기름 빌려줄 게 없어. <laughs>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라 그랬어요. 반은 건데 구원받고 반은 못 보내. 3분의 1도 건지기 힘들겠다 그랬어요. 아유, 알곡과 쭉정이 반은 알곡이고 반은 껍데기 포장이야. 포장 우리도 잘해야 되는데 이제 포장을 잘하고 살아야 돼. 흰 머리 때가 잘못잖아. 까만 옷을 입고 <laughs> White and black이야. <laughs> 헷갈리게 하는 게 블랙인가 막 이 새끼 와서 아 이게 내 새끼인가 내 새끼인가 헷갈려. 예수님이 근데 헷갈리면 안 되겠지. 예수님 한눈에 한 방에 다 와보라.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랬어요. 소리를 들으면 아는 거야. 말을 하는 거 보면 무슨 말, 아, 잘 들어봐봐. 말을 입만 열었다면 아휴 우리는 상상 초월이야. 꿈도 못 꾸는 그런 일들은 저들은 하고 악한 자들은 더 악한 짓만 해. 가만히 봐봐. 얼마나 똑같지. 샘샘 똑같잖아. 근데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선한 일만 하고 사나 죽으나. 그냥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똑같이 다 주는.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참 잘했다. 내 신실한 종아. 그럼 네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라. 이런 정도는 예수 노력을 해야지 뭐 그저 되는 게 없어요. 공짜가 없고 내가 1%의 영감이라고 그랬어요. 1%. 영감이 주는 1%, 2%밖에 안 돼. 근데 99.9%는 내가 순금이 돼야 정금같이 다이왕 다이아몬드가 돼야지. 그리고 항상 한 10% 하나님 거라 그래도 한 30%는 써요. 좀 이렇게 쓰고 나보다는 또 내가 우리 중간에 있는 거, 중간 정도 앞서가는 것도 아니고 앞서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죠. 맨날 따라가잖아. 가봐요. 우리 맨날 따라가. 앞에 가시는 분들 계시고 뒤에 또 따라오는 사람. 우리 중간에 항상 중보, 안 그래도 중보 기도자고 중보자인데 중립이요. 그래서 적군 아군도 네 편 내 편이 없어. 우리니까. 근데 행실로 나타나는 거지. 은행이 일치가 되는 그런 거 아니야. 그래서 <laughs> 감사 만땅 happy 만땅 happy together 하자. 우리 그냥 듣는 귀가 있어. 듣는 귀 들어야 되는데 저 마귀 새끼 말, 마구 새끼 말은 잘 듣고 하나님 아버지, 하늘 아버지 말씀 잘 안 듣는 거야. 하늘 어머니 말씀도 안 듣고 또 예수님 말씀 잘 안 듣고 하, 부처님 뭐 수술이 마술을 하면서 막 알라씨 막 이런 거 해서 웃겨. 근데 하나님, 우리 님은 하나밖에 없다는 소리야. 내가 사랑해야 될 님은 하나밖에 없어. 그래서 1 plus 1이요. 2 plus 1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우리 딴 게 끼어 1 plus 1이 아니 똑같은 거 끼리끼리 끼리끼리 우리끼리. 그래서 1 plus 1도 되고 2 plus 1도 되고 뭐 또 2 플러스 더 이상 안 되겠어요. 뭐 다 그렇게 알았을 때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도 스스로 와서 스스로 가는 거야. 다 누구라도 홀로 아리랑 아니야 나 홀로 아리랑. 그 누가 있어? 친구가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. 참 신실한 친구, 응? 정의로운 친구, 진리의 친구, 우리 생명 말씀, 생명의 친구, 말씀 주시 사랑, 내 사랑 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하고 잘 교류교제 교감 잘 하셔서 친구 될 수 있어요. 같이 갈 수 있어요. 천국, 천성문 들어갈 수 있어요.